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킬링포터 임주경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유니세프 시리즈 겸 이대호 선수의 생일 겸 그리고 또 특별 시구자가 있죠. 특별 시구자 미스트롯 겸 그리고 저는 주겸, 죄송합니다. 네, 겸사경사 브이로그 오늘 어떤 이벤트가 함께하는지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지난 유니세프 시리즈 때 G-log를 찍었었는데요. 이 친구들 기억나세요? 그땐 코끼리 친구도 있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유니세프 시리즈가 시작됩니다. 역시나 오늘도 이렇게 어린이를 괴롭히는 문제의 악당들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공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오늘 또 마침 이대호 선수 유니폼을 입고 왔는데 이대호 선수가 또 공도 좀 던졌지 않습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폐렴. 와우! 와우, 봤어요? 다음 영양실 쪽 가보겠습니다. 얍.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CG로 한 번에 끝낸 걸로 처리해주세요. 여러분, 유니세프 시리즈를 맞아서 언제든지 정기 후원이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유니세프 요 부스에 오셔서 야구도 보고 착한 일도 하고 좋은 일에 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대호 선수가 그려진 캐시비 카드를 나눠준다고 하는데요. 저도 함께 받으러 가볼게요. 자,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대호 선수가 위풍당당하게 그려진 캐시비 카드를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아주 깜짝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이대호 선수의 생일이기 때문인데요. 팬분들이 직접 준비해주신 생일 이벤트 함께 가보시죠. 저랑 커플 유니폼이네요. <laughs> 오늘 이대호 선수 생일이라서 입고 오신 거예요?
네.
와, 우리 이대호 선수 만나 뵙기 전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I love you.
잠시 후에 이 예쁜 케이크와 함께 이대호 선수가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대호 선수의 생일 함께 축하해 보시죠.
자, 마이크 소리 좀만 낮춰주시고요. 오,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케이크 커팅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우리 이들 케이크 커트? 네.
엄청난 사이즈의 케이크라. 오늘 이렇게 생일 맞아서 팬분들과 함께 하는데 어떠세요?
오늘 뭐 일단 팬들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어서 기쁘고 또 제 생일날 같이 하게 되니까 또 기쁨이 두 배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역시 기쁨이 두 배.
자, 그리고 입장하시는 관중분들은 아시겠지만 꼭 받으셔서 우리 이대호 선수와 함께 즐거운 시간 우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대호 선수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대호 선수 하면 뭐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
야구?
야구? 야구하면 이대호다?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요?
손아섭이요.
아, 이대호 선수 화이팅 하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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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케이? 이대호 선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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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대호 선수란 어떤 존재인가요?
롯데 자존심, 롯데 또 중심, 롯데 4번 타자, 마지막으로 조선의 4번 타자입니다.
이대호 선수가 어떤 의미인지 궁금해요.
이대호 선수는 일단 부산하고 롯데 그 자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 자체.
앞으로 미래 영구결번, 그다음에 미래 롯데 감독, 과거이자 현재이자 미래 모든 롯데를 상징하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대호 선수한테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려요.
내 얼굴 안 나온다. <laughs> 내 얼굴 안 나온다. <laughs> 올해 성적이 안 좋아서 조금 스스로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끝까지 부상 없이 야구 시즌 잘 마쳐주시길 바랍니다. 이대호 선수 화이팅!
이렇게 아침부터 또 와서 준비를 하고 계시던데 뭘 준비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아, 오늘 이제 그 이대호 선수 생일이라서요.
네.
여기 팬분들이 메시지를 용지에다 적어주시면 응원 수건을 나눠드리고 있어요.
네. 네. Wow!
궁금한데.
Happy birthday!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거 디자인을 또 팬분들이 직접 하셨다면서요?
네네네. 저희 팬분의 따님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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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네. 아, 따님이 이렇게 재능 기부를.
네네, 맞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대호 선수가 어떤 존재인지 궁금해요.
저희들한테는 진짜 큰 나무죠.
나무 같은.
네, 네, 큰 나무고 몇 년 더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욱 놀라운 요 등의 티셔츠. 티셔츠가 아주 예쁩니다. 아, 티셔츠, 와! 네, 이렇게 종이를 엮어서 책을 만든다고 했죠? 네. 책을 만들어서 이대호 선수께 선물을 드린다고 합니다. 저도 적었어요. 네, 잠시 후에 미스트롯, 내일은 미스트롯 정다경 씨의 팬사인회가 이곳에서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팬분들 앞에서 또 이렇게 팬사인회를 열었어요.
안녕하세요.
어떠세요?
이게 이런 팬사인회가 처음이라서 네, 또 떨리지 않습니다.
진짜요? 오늘 그럼 기분을 한 소절 해주시죠.
한 소절이요?
네.
좋아 좋아 다시 좋아.
와! 지금부터 그라운드에서는요, 남문초등학교 합창단의 공연과 시구시타가 이루어지겠습니다. 오늘 아빠 생일이잖아요. 예서 뭐 준비했어요? 카드. <gasps> 진짜? 생일 축하 카드? 아빠가 좋아요? 엄마가 좋아요?
아, 오, 진짜? 엄마한테 비밀로? 오케이, 엄마한테 비밀로 해줄게요. 아빠! 아빠! 그랬어요. 아빠 생일 축하해줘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오늘 끝나면 아빠 생일 축하한다고 뽀뽀해줄 거예요? 오. 아빠한테도 하트 해줘. 하트. 하트. <laughs> 네, 이대호 선수 팬이시라면서요?
아, 네. 한 19년? 19년 팬입니다.
19년 팬. 와, 이대호 선수한테 응원 메시지 하나 남겨주세요.
이대호 선수님, 화이팅! 아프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대호 선수의 첫 타석입니다. 우와, 오! 오! 롯데 이대호. <laughs> 선생님, 아빠 화이팅! <laughs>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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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Rachel.
Hi.
Hi.
<laughs>
Today is Daeho's birthday.
Oh, happy birthday, Daeho.
Here. <laughs> I heard you sing a song, Daeho.
<laughs> Me?
Yeah.
I know I really am terrible. I need it to play so I can sing it.
Really?
Yeah.
Okay. I wait for him.
Okay. <laughs> What do they say? Anta, anta, and then what?
세리다.
Serida? What's that mean?
Yeah, it's like hit, hit.
I thought anta means hit.
네. <laughs> No song.
I'm so happy. <laughs>
롯데 이대호. 롯데 이대호. Say to 대호 something you want.
Yes. Something I want to say.
Yeah.
I hope you have a wonderful birthday, and we love playing with you and fighting.
Fighting! How about you? Oh,
Say happy birthday to Daeho. Happy birthday, Daeho.
<laughs>
Happy birthday, Daeho. Happy birthday, Daeho.
Oh, you're a big fan. <laughs> 네, 여러분 저와 함께 이렇게 겸사경사 시리즈 함께 해봤는데요. 유니세프 시리즈, 또 이대호 선수의 생일, 그리고 미스트롯의 깜짝 시구까지 다 볼 수 있는 이번 시리즈였습니다. 그거 아세요? 이대호 선수가 홈런을 치면 홈런당 100만 원씩 그렇게 차곡차곡 희망 포인트가 쌓여져서 유니세프 아동 구호기금에 쓰인다고 하는데요. 이대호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 롯데자이언츠 선수 모두가 홈런을 치면 또 모인다고 하니까요. 지금까지 물론 많이 모이긴 했지만 여러분들의 응원이 더 있다면 더 많은 후원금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다음 G-log 시리즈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제가 이번 G-log 이대호 선수 생일을 맞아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어서 인별그램에 메시지를 받았었잖아요. 그 메시지 저와 함께 보실까요? 쭈루룽. 네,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이대호 선수의 생일을 또 축하하고 우리 롯데자이언츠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요. 총 거의 약 300개의 메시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